이번 시간에는 앞선 시간에 여러분 손으로 직접 정리를 했던 책의 일반을 기초해서 어, 교재 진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교재는 체계이론에서 사회체계이론을 출발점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체계이론 제목 속에 일반 체계이론의 내용을 담았기 때문에 여러분 노트 보시면서 그래서 교재 밑줄 긋기를 하겠습니다. 자, 체계이론 중에 사회체계이론 이렇게 나와 있지요. 사회체계이론. 여기 보면은 사회체계 이론은 사회체계 모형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회체계 모형은 상호작용하는 단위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 단위는 그 자체의 부분들을 가지고 있으며 각 단위는 보다 큰 전체의 부분이 되고 있다. 앞에서 거의 공부했던 거에 본다면 그 자체, 각 단위는 그 자체의 부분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 말은 유계성, 유계성에서 하위 체계가 있으며, 지금 이 말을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각 단위는 보다 큰 전체의 부분이 되고 있다. 이 말은 모든 체계라는 것은, 모든 사회체계는 홀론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부분인 듯 하면서도 전체이고 전체인 듯 하면서도 부분이다라는 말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체계란 사회체계의 구성 부분을 초월하여 구성 부분들은 사회체계란 사회체계의 구성 부분을 초월하여 하나의 특수한 전체 단위를 지니고 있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초월하여. 이 초월하여 비총합성의 개념, 단순한 숫자의 합으로는 설명할 수 있는 비총합성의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체계의 범위에는, 사회체계의 범위 안에는 앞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그 노트 정리를 했던 가족도 있고 집단도 있고 조직도 있고 지역사회도 있고 가장 포괄적인 최상위의 문화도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가족, 조직 뭐 이런 등이 포함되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노트 정리를 보시면서 밑줄 그으시면 됩니다. 다음에 홀론으로서 사회체계. 앞에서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체계는 홀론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부분인 듯 하면서도 전체이고 전체인 듯 하면서도 부분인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사회체계적 관점은 양극 중에 한 입장이 아니다. 두 양극 중에 한 입장이 아니다. 그래서 특히 코스틀러, 코스틀러는 홀론적 개념으로 체계를 설명했는데, 그것이 크든 작든 복잡하든 단순하든 하나의 부분인과 동시에 하나의 전체, 하나의 부분인과 동시에 하나의 전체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 밑에 문장을 보시면 삼 번에 하나의 행동은 하나의 홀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행동은 하나의 행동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규모 홀론, 모든 체계의 하위 체계의 상호작용, 상호 인과관계가 반영되어서 하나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바로 이 문장 한번 여러분들이 이따가 참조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사회체계의 이론의 전제 조건이라고 했는데 저는 할 적에 탈코트 파슨스가 제시할 적에 사회체계의 기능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체계의, 여러분 노트 보면 사회체계의 기능으로 이렇게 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질이란 단어를 봤습니다. 아질. Adaptation, 적응 기능, goal attainment, 목표 달성 기능, 그리고 어, integration, 통합 기능, 그리고 latent pattern maintenance라고 하는 잠재된 유형을 유지하는 기능. 이런 기능은 어떠한 사회체계에서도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능이다 해서 아질의 기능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사회체계에 대한 관점, 사회체계의 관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실천론적에서 사회체계, 거시적 기능주의, 뭐 상호작용주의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참고 자료를 이렇게 보시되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여러분 손으로 직접 어, 노트 정리했던 사회체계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는 그냥 사회체계라고 이렇게 제목을 좀 마땅치 않게 적었지만 사회체계의 구성, 체계의 구성 또는 사회체계의 위계 해서 문화체계, 사회체계, 인격체계, 행동적 유기체로 여러분들이 직접 노트 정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최상위의 포괄적인 문화체계, 실질적인 사회운영체계인 사회체계, 역할 담당자의 개념을 가진 인격체계, 그리고 존재하는 것들의 개념으로서 행동적 유기체로 우리가 사회 구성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좀, 좀 인간의 생명체를 의미한다 했던 사실 존재하는 것들의 개념을 봤습니다. 다음에 사회체계 이론의 특성이 나와 있는데 사회체계 이론의 특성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너무 많이 올라갔군요. 자, 여기 보면은 상호 간에 상호작용하고 영향을 미쳐 통합된 전체가 된다. 이게 바로 상호작용성이지요. 상호. 모든 체계는, 사회체계를 포함한 모든 체계는 서로 돕고 돕는 관계가 있다. 그리고 사회체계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폐쇄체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환경으로부터 자유로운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는 사회체계라고 하는 것은 외부 환경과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교환한다. 이 말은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개방체계를 기본 전제로 한다. 우리는 개방체계를 기본 전제로 한다. 거기에 외부 환경의 변화도 알게 된다. 이건 상호작용성을 말하는 거고 비교적 안정된 구조로 안정된 상호작용 유형을 가진다. 그래서 안정상태의 특징을 여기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이 이런 안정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체계든 어떠한 사회체계든 간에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사용하려는 경향성을 갖는데 폐쇄체계는 이론적으로 균형 또는 평형이라는 표현을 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고 있는 이 현실, 개방체계인 사회체계는 항상성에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 이런 것 등이 있다라는 걸 보시고 밑에도 참고 자료로 보시면 되고 거기 팔 번에 보시면 체계는 비총합성, 비합산성을 가지고 있다. 즉 단순한 숫자의 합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여기 비총합성의 특징도 우리가 직접 먼저 판서한 내용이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주요 개념, 이게 주요 개념이라고 이게 설명하는데 이 주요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일반 체계 이론입니다. 일반 체계 이론. 일반, 일반적인 체계 이론으로서 체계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노트 정리할 때는 구성 요소에서 사실은 투입, 전환, 산출, 환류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체계를 정리를 했습니다만 거기에 보시면 먼저 여기서는 경계를 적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주변이라고 하는 관념적 표현이지 않습니까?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 그래서 환경이라고도 하고 외곽이라고도 하고 상위체계라고도 다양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경계, 경계라고 하는 것은 거기 체계를 외부 환경으로도 구분하는 일종의 테두리, 관념상의 선, 이렇게 해서 그 체계의 정체성을 규정해 준다. 자, 여러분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는 하나의 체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사람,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그 경계선이 여러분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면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참 저 사람 차 곁을 잘 안 둬. 이 소위 자존심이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쉽게 다른 사람들이 말을 섞거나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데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그러면서 곁을 안 둔다라고 표현해서 할 적에는 경계선이 멀리 떨어져 있는 거지요. 굉장히 친근한 사람, 뭐 우리가 포용, 수용 이런 용어를 쓰는 것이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은 경계선을 굉장히 가깝게 두어서 쉽게 사람들이 접촉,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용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지요. 참 그런 사람들은 참 따뜻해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체계의 구 정체성을 규정해 둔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다음에 밑줄은 짓지 않겠지만 개방체계와 폐쇄체계는 직접 우리가 반성할 적에도 환경과의 상호작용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없으면 폐쇄체계, 있으면 개방체계라고 한다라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그러면서 개방체계는 엔트로피적 성격에서 엔트로피만 존재하지만 폐쇄, 아니야, 폐쇄체계는 결국에 언젠가는 사라져, 사라질 수밖에 없는 엔트로피만 존재하지만 개방체계는 엔트로피도 당연히 존재하지만 네겐트로피도 존재하고 네겐트로피를 위해서 헌신 투쟁하기도 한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합니다. 그런 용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공유 영역이 있는데 공유 영역. 여기 보면 두 개의 체계가 공유 영역, 잘 쓰지 않죠. 공유 영역이라는 것은 두 개의 체계가 함께 공존하는 것으로 체계 간의 교류가 일어나는 곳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공유 영역. 보통 우리가 나중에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을 보게 되면 심리, 사회, 이론이 있습니다. 심리사회. 보통 우리가 실천 모델은 어, 진단주의, 기능주의를 거쳐서 심리사회 모델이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에 등장하는데, 사회복지사는 어디에 개입해야 된다? 개인적 심리적 영역과 사회적 환경적 영역이 교류하는 그 영역에 개입해야 된다. 옛날처럼 또는 정신분석처럼 개인적 심리적 영역에만 개입해서는 안 된다. 사회적 환경적 영역과의 교집합 영역에 사회복지 실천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이 것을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체계 간의 교류가 일어나는 것을 공유 영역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요즘에는 보통 통합 체계지요. 통합 모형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 심리적 영역뿐만 아니라 사회적 환경적 영역도 같이 고려해서 클라이언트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본으로서 사회복지뿐만 아니라 모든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투입, 전환, 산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투입, 전환, 산출의 기본 스타일 또는 기본 구성 요소로 이루어진 것을 사회복지 행정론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 투입, 전환, 산출의 행정론에 가게 되면 논리 모델, 미리 선수학처럼 가져갑니다. 논리 모델로서 또는 로직 모델, 로직 모델로 이렇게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 그러면 먼저 투입하는 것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 클라이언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 전문가나 전문기관 시설, 또 그러면 그 과정에 같이 힘을 돈 동참하는 이런 그 시스템을 행동체계, 이런 것 등이 또 시간이나 상담실 같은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 투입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우리가 개입이라고 부르는 또는 치료라고 하는, 해결이라고 하는 또는 원조라고 부르는 이런 그 전환, 실제 개입 활동이나 실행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그로 인해서 뭐가 나와? 변화된, 바뀌어진 클라이언트가 밖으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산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 시스템은 이렇게 투입, 투입, 전환, 산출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과업적 투입, 유지적 투입 한번 읽어보시면 참조하시고, 그러면서 여기 보면 환류를 우리가 봤죠. 환류. 그래서 투입, 전환, 환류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육 번에 보시면 균형, 향상성, 안정상태. 사실 이게 목차로서는 안정상태를 먼저 정적 개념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시스템은 매 순간 순간마다 고요한 안정상태를 특징으로 한다. 매 순간순간마다의 안정상태를 위하여 모든 체계는 모든 리비도, 모든 에너지를 이렇게 활용하려는 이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데, 폐쇄 체계에서는 그런 경향성을 균형, 평형이라 하고, 개방 체계에서는 그런 경향성을 항상성이라고 표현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균형. 여기 균형 나와 있지요? 균형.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정, 아, 그냥 여기 안정단 뒤에 봐야 되겠군요. 여기 균형.
균형이라는 것은 폐쇄체계의 고정된 구조에서 나온 폐쇄체계. 왜냐면 여긴 수직적 환경과, 왜 환경과의 관계를 수직적 관계라고 그래? 그 체계 내에서 투입, 전환, 산출은 수평적 관계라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그 체계를 둘러싸고 있는 경계의 외곽을 우리는 환경이라고 하는데 환경과의 상호작용성을 수직적 상호작용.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할 적에 어, 체계에서 수직적 상호작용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면 환경과의 상호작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 환경과 수직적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 바로 이게 바로 폐쇄체계지요. 그러다 폐쇄체계는 안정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혼신을 다하는 이런 경향성을 보여주는데 그것을 균형 또는 평형이라고 이렇게 한다. 그에 비해서 개방체계도 역시 마찬가지로 개방체계도 이렇게 안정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혼신을 다하는 모든 에너지를 동원하려는 경향성을 보여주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항상성이라고 한다. 항상성은 개방체계를 전제로, 개방체계를 전제로 한다는 건 다 말로 바꾼다면 환경과 수직적 상호작용을 기본 전제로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과 지속적 상호교환을 하는 체계에 존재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성을 다른 말로 이 디귿번에 있는 것처럼 역동적 평형이라고 어, 줄을 그어볼까요? 여기 다이나믹한 역동적 평형이란 말로 표현하기도 한다는 것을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안정상태는 뭐 됐죠? 매 순간순간마다 고요한 이런 것이고. 다음에 아주 잘 나오는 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 엔트로피와 네겐트로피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사라지게 될 거예요. 아무리 장수, 장수, 장수를 강조한다고 해도 언젠가는 인간들은 죽어갈 수밖에. 우리가 돌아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흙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결국에 모든 인간들은, 모든 체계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결국에 제로로, 불변의 무기질로, 불변의 무기질 흙 아닙니까? 이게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게 엔트로피적 속성. 언젠가는 소멸되고, 언젠가는 소실되고, 언젠가는 잊혀지고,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는 이런 속성을 엔트로피라고 하는데 모든 체계는 이 엔트로피는 당연히 존재하지만 이 엔트로피가 존재하는 과정에서도 살아남으려는, 현 상태보다 보다 나은 쪽으로 좀 키워나가려는 이런 노력도 하게 되고 그런 흔적도 보이게 되는데 그것을 네거티브, 거꾸로 된 네거티브 엔트로피라고 해서 네겐트로피 또는 네트로피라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아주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또 모든 체계는, 모든 체계는 희한한 특징을 보여주는데 전혀 다른 특징을, 전혀 다른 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이나 한 듯이 짜고 고스톱을 친 듯이 약속이나 한 듯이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그것을 동등귀결성, 동귀결성이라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똑같은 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산출을 가져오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중종결성이라고도 한다. 이게 다중, 그렇게 해서 모든 이런 동등 결과성이나 다중종결성과 같은 특징도 보여주더라는 것도 우리가 판서를 해봤습니다. 또 모든 시스템은 병합효과라고 하는 것처럼 단순한 숫자의 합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이런 특징을 보여주는데 그것을 이미 앞에서 봤던 비총합성이라고 하되 그로 인해서 보여지는 단순한 숫자로 해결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이런 효과를 시너지 효과라고 한다 해서 시너지도 우리가 앞에서 배웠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해결. 시너지는 당연히 다른 것과 상호작용 때문에 개방체계에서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너지는 주로 개방체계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사회복지 실천과 쭉 가져 있는데 어, 사회복지 체계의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특징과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중요한 것은 생태체계 이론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생태, 생태학 이렇게 설명한다면 환경과의 또는 환경 이런 개념으로 그냥 접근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에코라는 접두어를 가지고 환경이란 말을 쓰는 것을 제가 뭐 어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지는 못하겠지만 어떤 생태학 이론. 여기 보면은 생태학 이론 보면은 생태학 이론은 이게 여러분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어, 생태학 이론은 환경과의 집단과 되는데 환경과의 상호관계를 고찰하는 이런 등등이 발달한 것으로 인간과 인간과 생활과 환경과의 관계에 초점을 맞춰 접근한 이론이다. 핵심은 이거죠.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초점을 둔 이론이 생태학 이론. 대표적인 학자로서는 브론펜 브레너라고 한다. 브론펜 브레너. 그래서 환경을 뭐라고 표현했다? 생태적 체계라고 표현했다는 것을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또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이 생태체계 이론은 인간을 또는 인간의 성격을 뭘로 봤다? 이중 초점에서 환경 속의 인간으로 이해하면서 개인과 환경과의 상호작용의 산물로 인간을, 인간도 유전으로만 만들어지고 유전으로만 살아간 것이 아니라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태어나고 그거에 의해서 만들어져가고 그에 의해서 실체를 보여준다. 이렇게 해서 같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메인과 지터만은 생태학 이론을 기반으로 실천 모델로 만드는데 여기는 생활 모델이지만 뭐 뒤에 이제 실천 기술론에 가서 보면은 이 교시 사회복지 실천에서 이 영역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에 가면 바로 심리 사회 모델이나 생태 생활 이론 등은 모두 생태학 이론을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실천 모델이다. 여기 나와 있지 생활 모델을 개발했다 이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생태학 이론의 특징인데 결국에 인간과 환경과의 상호작용성을 기초로 한다. 환경 변수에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사 번에 보시면, 사 번에 보시면 생태 이론은 일반 체계에서, 생태 체계 이론은 일반 체계에서는 충분한 설명이 없었던 체계 간의 공유 영역에 대해 적응과 상호 교류, 공유, 생계 간의 상호, 공유 영역에 대하여 적응과 상호 교류라는 개념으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뒤에도 나머지 있지만 참조하시고 쭉 넘어갑니다.
자, 생태체계. 바로 출제가 되는 것은 바로 여기가 되겠어요. 출제가 되는 것은 바로 여기가 출제가 됩니다. 브론펜브루너는 환경을 생태라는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하되 미시체계, 중간체계, 거시체계, 외부체계, 또 시간체계 등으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자, 미시체계라고 하는 미시체계. 미시체계라고 하는 것은 가장 개인이 속한 가장 직접적인 환경을 직접적이고 대면적 상호작용 영향을 미치는 이런 환경을 미시체계라고 설명을 했고, 미시체계는 우리가 생애 기초에서 배운 것처럼 태아기부터 시작해서 영아기, 유아기, 학령전기, 학령기, 청소년기, 청년기, 중년기, 노년기 가면 갈수록 생애 주기가 바뀌어가면 바뀌어갈수록 방향 갈 때마다 그 직접적인 만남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는 환경은 계속 바뀌어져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을 그래서 성장 시기에 따라 달라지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주 많이 출제가 되는 거지 중간체계. 이 중에서도 중간체계는 두 개 이상의 미시체계 간의 상호작용을 설명을 한다. 연결성과 과정, 뭐 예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중간체계가 아주 잘 나오지. 그런가 하면 여기는 앞뒤가 바뀌어 있어요. 외부체계. 외부체계는 직접적 접촉은 없으나 간접적 과정을 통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래서 직접적, 직접 상호작용을 하지 않으나 영향을 미치는. 그래서 이 부모의 직장처럼 그래서 설명을 했었지요. 그래서 직접적 접촉이 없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영향을 미치는 환경은 외부체계, 엑소. 옛날에 가수가 엑소가 있었는데 엑소 시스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이미 우리가 사회체계에서 한번 단어로서는 봤습니다만은 모든 체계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포괄적이고 최상위 개념의 환경을 우리는 거시체계라고 합니다. 거시체계. 그래서 이 광범위한 사회적 맥락의 개념으로 광범위한 모든 미시체계, 중간체계, 외부체계에 포함된 모든 요소뿐만 아니라 개인이 살고 있는 문화적 환경까지를 포함한 최상위의 포괄적 환경의 개념을 거시체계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반, 바, 반영해 주시고, 우리가 노트 정리할 땐 여기다 뭘 집어넣었어요? 시간체계를 같이 넣지 않았습니까? 시간의 관념, 시간의 개념을 가지고 역사나 전통이나 이런 그 경륜, 연륜 이런 그 개념으로 했던 시간 개념으로 설명되는 영향력이 시간 개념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환경을 시간체계라고도 설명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여기는 노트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생태학 이론의 주요 개념, 특히 적합성 또는 적응, 스트레스, 대처 이런 단어들, 또 유능성 이런 단어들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는데 출제 비중은 높지 않아 한번 읽어는 보겠습니다. 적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사회복지라고 하는 것은 개인과 환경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보면 클라이언트의 적응적 욕구와 환경의 질이 어느 정도 부합되는가를 따지는 것이 적합성이 되겠어요. 적합성.
그에 비해서 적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적응, 부적응이라는 것은 환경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용어거든요. 그 사람을 둘러싼 환경, 그게 물적 환경이든 인적 환경이든 기후 환경이든 습도 환경이든 또 아니면은 뭐 다양한 이런 환경에 만족을 느끼고 있다면 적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를 둘러싼 유무형에 또 인적 물적 환경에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불만을 느끼고 있다면 부적응 상태에 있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때문에 적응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보면은 어 인간 환경이나 하나의 단위 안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만족, 어느 정도 만족을 느끼면 이것을 적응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불만족 상태에 있다면 이것을 부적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경과의 관계가 균형을 이루고 있다면 만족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만약에 불균형 상태에 있다면 부적응 상태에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회복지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클라이언트와 클라이언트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사회 관계가 불균형 상태에 있는 때 그를 도와서 균형 상태로 되돌아가도록, 부적응 상태에 있을 때 그를 도와서 적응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적응이라는 단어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다음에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어찌 보면 부적응의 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스트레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불균형이 일어나는 라는 것을 말하고, 그에 대한 불균형이, 불균형을 해소하고자 하는 스트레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된 새롭고 투명한 행동을 대처라고 했습니다. 스트레스와 대처. 또 그러면 여기 보면 관계, 역할, 유능성, 환경과 얼마나 효과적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느냐. 얼마나 능력이 있을 유자 아닙니까? 얼마나 능력, 어떤 능력? 환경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있느냐를. 많이 있는 사람은 참 유능한 사람, 조금 있는 사람은 참 덜 유능한 사람, 무능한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환경, 사회적, 물리적, 다 문화적 환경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생태학 이론을 본다면 생태학은 이미 앞에서 본 것처럼 생태학의 것은 인간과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초점을 두고, 이게 또는 인간과 환경과의 공유 영역에 반드시 공유 영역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시하는 이런 이론이 생태학 이론, 생태체계 이론입니다. 때문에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환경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때에 환경 속의 인간이라고 하는, 환경 속의 인간이라고 하는 총체적 인간. 여기 환경 속의 인간, 총체, 환경 속의 인간을 person in environment에서 피아이이라고 합니다. Person in environment.
그래서 피아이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아, 환경 속의 인간, 아니면 그냥 상황 속의 인간이라고 읽어도 되는 것처럼 이것은 무조건 환경 속의 인간이라는 용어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통합적 관점이 되는 거지요. 또 인간에 대한 낙관론적 관점. 그죠? 인간에 대한 낙관론적 관점. 때문에 인간은 개인적, 심리적 측면으로만 살아가는 줄 알았더니 환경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에 대한 난관을 극복할 수도 있다. 어떻게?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라고 하는 믿음을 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인간은 내면 세계의 요구와 외부 세계의 요구로부터 자유로운 존재로 환경과의 상호 교류를 통해서 성공적 경험을 획득하고 그리고 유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다고 보면서 인간을 긍정적 관점에서 보는 것이 생태학적 관점이고 또 인간 속에, 아니 환경 속의 인간이라는 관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사회문화적 존재란 말도 사회문화적 이 말이 바로 환경 변인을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생활환경 속에서 타인과 가치로운 관계를 맺고 이, 이 말을 가지고 어떤 환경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같이 살아가는 존재임을 이렇게 환경 속의 인간, 피아이이, 또 인간에 대한 긍정적, 낙관론적 관점 또는 뭐 사회문화적 존재로서 인간관 이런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유기이론도 있지만 좀 보시고, 그다음에 사회복지 실천과의 연관성이 쭉 나와 있는데 사회복지 실천과의 연관성 보시면 특히 이 번 생태학 이론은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래서 생태학 이론, 생태학 이론은 그래서 어, 자존감과 문제 해결 능력, 대처 기술을 증진시키고 조직과 관계망, 그리고 물리적 환경을 보다 양육적 환경으로 변화시키는데 개입의 목적을 두고 있다. 그래서 이러기 위해서 어디에 개입을 해야 된다? 개인과 환경의 공유 영역에, 공유 영역에 대한 개입을 목적으로 합니다. 공유 영역. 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전에 단선적이고 인간론적 시각에서 통합적이고 전체적이며 역동적인 인간관계에 대한 시각으로 바뀌었다. 또 그런가 하면은 거기 개인 삼 번에 보시면 개인, 집단, 공동체를 망라한 모든 집단에 구애되지 않고 적용할 모든 집단에 구애되지 않고 적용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고 기존의 연구업주도, 자 여기 기존의 연구업주도 그대로 원형할 수 있다. 해서 생태학 이론은 신이론으로서 지위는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존의 이론을 부정하거나 배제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도 같이 읽어봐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본다면 체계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체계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어, 수없이 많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그들이 투입, 전환, 산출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체계의 특성을 보여주고 그것이 하나의 사회체계를 형성하며 사회체계의 기능을 수행하고 그리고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사회복지 실천의 클라이언트라고 불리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수 있느냐에 이렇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론 기초를 만들어준 것이 체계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일반적인 체계 이론과 사회와 직접 접목시킨 사회 체계 이론, 그리고 환경과의 상호작용 또는 공유 영역의 개입을 적극 권장하게 되는 생태 체계 이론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구성으로 있는 것이 가족, 집단, 조직, 지역사회, 문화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는 구체적인 하나, 하나, 하나의 체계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가족, 집단, 조직, 지역사회, 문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